안녕하세요, 수다쟁이 아저씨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쉬는 날이라서 지금 고기를, 고기를 잡으러 갑니다. 잡으러 가는데 오늘은 조금 방법을 다르게 시도를 하겠습니다. 그동안에는 고기가 제 낚싯대로 오기만을 기다렸는데 어, 이 자식들이 저를 거부하네요. 그래가지고 찾으러 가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물이 위에서 계속 이렇게 많이 내려오는데, 야, 고기가 많이, 엄마야, 뭐야, 뭐야. <laughs> 고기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요 밑에, 요 아래로 내려가서 지금 할 거거든요. 오늘 채비 바로 쪽대입니다. 쪽대질로 제가 그간 잡지 못했던 붕어 녀석들을 한번 잡아볼 건데, 저는 이곳에 예전에 와가지고 큰 비가 내리고 나서 한 이, 삼 주쯤 지났을 거예요. 지금 이 물 이쪽에서 물이 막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서 와류가 일어나거든요. 물이 약간 도는 그런 자리인데, 요, 요 바로 앞에서 여기서 가물치를 세 마리나 주웠습니다. 조금 작은 애들이었는데, 어우, 아침 일찍이라 굉장히 춥네요. 잠바를 안 입고 내렸다가 잠바를 다시 입고 나왔습니다. 지금 제가, 어, 저희 집에서 꽤 먼, 아이고야, 아이고야, 물이 이렇게 맑네. 와, 이거 완전 계획이랑 너무 딴판이 돼버렸는데. 아샤, 아주 그냥 상남자처럼 내려와 버렸네. 자, 천천히 내려오려고 그랬는데, 어, 야, 도망가면 안 돼. 낙엽에 발이 미끄러져 가지고 본의 아니게 그냥 뛰어내렸습니다. 자, 야, 기대가 되는데, 기대가 되는데 헛방이네, 첫방은. 나 이게 아닌데. <laughs> 돌멩이 큰 걸 하나 잡아갖고 지금 한 마리 잡혔는데 이게 뭐예요? 뭐 피리가 엄청 크네.
일로 와봐. 어우야, 지금 뭐 이거 너를 잡으려고 내가 온 게 아니걸랑? 잡았다. 메기네. 아, 메기였습니다. 메기. 빠가가 아니라 메기였습니다. 자, 오늘의 요리 재료 한 마리. 크진 않은데 돌틈에 숨어 있네요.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들고 다니기만 무거우니까 물은 적당히 넣고요. 이야, 메기가 한 마리 잡혔습니다. 메기가. 오씨. 오, 뭔가 있다. 뭔가 있어요. 방금 이 풀에서 물고기 같은 게 한 마리 움직였습니다. 와. 오! 와, 더 커! 더 커, 더 커! 야, 이 자식 숨어있다가. 오! 야, 이 자식 숨어있다가 제가 없는갑다 하고 가려고 그러는데 뭐가 움직여갖고 봤더니, 야, 메기 한 마리가 숨어 있었어. 야, 이놈 새끼. 야, 메기가 한 마리가 더 잡혔습니다. 오씨야. 오늘 이 쪽대질의 마지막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, 이곳은 제 방에서 한 오백 미터 이상 떨어진 곳이, 천천히, 와, 지금 벌써 막 물고기 조그만한 것들이 막 돌아다니는 게 보이는데, 어, 진짜 기대가 되네요, 이쪽은. 우와, 우와! <laughs> 와, 첫 수의 붕어가, 이야, 첫 방에 붕어가 나왔어요. 이야, 잉어네? 붕어인 줄 알았더니 잉어가 한 마리 잡혔습니다. 수염이, 수염이 있죠, 이쪽에? 잉어 새끼. 발갱이 축에도 못 들어가는 잉어 새끼가 한 마리 잡혀가지고. 자, 이놈을 일단 킵. 에이, 여기는 꽝. 카메라 너무 낮은 것 같네. 고개를 숙이니까. 어이구야, 너는 왜 여기서 돌아다니고 있니? 마이크 선이 왠지 이 사이드 구덩탱이에서 그냥, 오! 굉장히 큰 물고기가, 와, 뭐 많다. 고기는 많은데 제가 원하는 애들은 한 마리도 없네요. 아, 새우. 이거는 집에 가서 어항에 넣어놔야겠다. 새우가 큰 것들이 조금 들어있네요. 요런 애들. 우와, 뭐야. <laughs> 이렇게 큰 떡붕어가 완전히 말라가지고 고기 죽은 것도 한 마리 있네. 오, 떡붕어 얼마나 굶었으면 이렇게 체형이 안 이쁘게 됐을까요? 우와, 와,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. 이런 게 있었어요. 얘도 잉어네? 와, 와, 이렇게 큰 게 있었네 또. 참, 떡붕어인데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. 지금 보시는 거는 새우고, 요거는 새우고, 앞에 집게가 아주 작은 집게가 있어요. 얘네들도 집게가 있긴 있는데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. 요런 집게가 있거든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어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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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징거미가 <laughs> 보이시나요? 징거미가 저를 찝고 있는데 놔라. 참 깜찍한 자식. 저희 집에 징거미 굉장히 큰 게 있습니다. 와, 지금 찝으려고 막, 이야, 이 자식 봐라. 우와, 와, 뭐야 이거, 뭐야 이거. 더 점점 커지네요 씨알이. 이외에도 떡붕어인데 참나. 우와, 가만히 있어라. 야, 이, 이 정도만 되면 참대에 물어도 참 재밌을 사이즈인데. 야, 참나. 아, 힘들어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확실히 뻘에 박아져 있다가 숨어 있다가 이렇게 잡혀 나온 애들이 되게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얘네들도 추워지는 거를 느끼기 때문에 뻘 속으로 숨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와, 지금 보십시오. 고기를 지금 <laughs> 야, 낚시 가도 이렇게 잡기가 요즘에는 힘든데 대박 났네. 오늘 대박 났어. 진짜 대박 났네. 갑시다, 갑시다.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. 아, 혹시 제 영상을 보시고 쪽대로 이런데 한번 뒤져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가지 꼭 주의할 게 있습니다. 절대 저수지 바로 밑에 무넘기에는 하시면 안 돼요. 자, 저수지에서 바로 내려오는 바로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무넘입니다. 물 넘어가지고 내려오는 저수지가 저기 저수지가 만수위가 되면 저렇게 무너미로 물이 넘어서 이렇게 가다지는 일 차로 고여지는 곳이 있는데, 이런 곳을 그냥 무턱대고 들어가시다가는 어, 큰일 나겠죠. 수위가 지금 이렇게 보이지만 얕은 게 아니에요. 지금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깊어 보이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얕은지 깊은지 물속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모르셔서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. 뭐 대부분 다 이렇게 깊은 건 아니겠지만 깊은 곳이 더러 많이 있어요. 이게 경사가 어떻게 돼 있냐면 저기처럼 사각, 이렇게 사각 뭐 수조처럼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점점 깊어지게끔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기 경사 보이는 것처럼 저 경사가 급격히 떨어져요. 그래서 물이 이렇게 받아집니다. 이렇게. 여기가 수면이겠죠? 그러면 수면 밑에 이 공간이 안 보이는 공간이 굉장히 깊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절대로 절대로 뭐 쪽대질이라든지 뭐 나는 뭐 투망에 자신이 있다 뭐 이런 분들도 요런 데는 비껴 가시길 바랍니다. 위험하니까. 어, 쪽대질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주의사항들 잘 유념해 두셨다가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처갓집으로 가서 좀 이른 점심을 얻어먹고 다시 일상으로 복귀하겠습니다. 처갓집에서 인사를 드리죠. 너 뭐 먹냐?
감 먹냐? 밥 얻어 먹고 가려고 요 아래서 쪽대질 해갖고 짠! 많이 잡았죠?
에이, 많이 잡았네. 언제 왔는데 이러고 잡았어. 아주 아버지는 안 잡힌다고 그러더만.
낚시로는 안 돼요.
아, 그래?
쪽대로 다 잡은 거예요. 응. 근데 떡붕어더라고. 붕어는 떡붕어고, 저기 뭐야, 메기 두 마리 있고 잉어 몇 마리 있고 그래.
음, 음, 잉어도 있어?
잉어도 있더라고요.